이렇게 너무 좋은 날 놀러 가고 싶은 마음도 딱 먹고 딱 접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온 거 맞지요? 너무 귀하다. 옆 친구하고 인사해주자. 아주 잘했습니다. 그리고 또 칭찬해주세요. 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렘넌트야. 자, 조금 보니까 전사님이 뒤에서 보니까 조금 졸려해하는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차렷 한번 해봅시다. 차렷! 차렷. 자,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사탄이를 한번 우리 크게 박수치면서 한번 쫓아볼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럼 뭐 준비해야 되지? 준비! 준비! 자, 왼손을 앞에 놓고, 자, 우리 예배 방해하는 놈을 결박합시다. 자, 우리 생각 속에 있는 놈을 찾아냅시다. 자, 딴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 말씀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놈을 찾아내세요. 찾아냈어요? 뽑아서 가주세요. 자, 도망가지 못하도록 꽉 잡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 마음속에, 마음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뺏어가고 예배에 사모하지 못하게 만드는 마음속에 있는 흑암을 뽑아냅시다. 자, 뽑아내세요. 자, 내 마음속에 있는 흑암아 나오너라. 뽑았어요? 담으세요. 또, 또 꽉 잠그고. 자, 장난치고 싶어하는 내 두 다리, 나의 팔, 나의 손가락, 이 안에 있는 흑암을 또 우리 결박합시다. 잡았어요? 자, 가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비벼버려. 자, 비벼버리자. 자, 비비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이라고 기도해야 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얏하고 날려버릴 거야. 준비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야. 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 날려버려. 자, 다 날라갔지요? 자, 예쁜 두 손은 머리 무릎 위에 예쁘게 넣으세요. 그리고 눈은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허리는 예쁘게 펴서 왕자님과 공주님 같이 앉으세요. 아, 우리 새 친구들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이야, 전사님이 펠리칸 얘기를 좀 해줄 건데 집중해서 듣지 못하면 어 금방 잃어버릴 수가 있어. 자, 오늘은 말이야, 음, 펠리칸 렘넌트 얘기를 좀 할 건데 이 펠리칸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펠리칸이 어떤 새인지 알아요? 네. 펠리칸의 특징이 뭐지?
주머니가 어디에 달려있어요? 오, 이 부리에. 그래서 먹이를 먹을 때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 주머니에 담아가지고 통째로 막 먹지요. 와, 되게 신기한 놈인데 오늘 특별한 펠리칸 한 마리 얘기를 좀 해줄 거야. 자, 오늘 그래서 아, 펠리칸 한 마리를 딱 기억하면 돼. 전사님 있잖아? 이 펠리칸 이름을 지어주었어. 그 이름은 알티라고 해. 알티야. 우리만 아는 이름이야. 알티야, 알티. 자, 오늘 알티의 얘기를 좀 해줄 건데 오늘 사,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의 말씀과 이 알티에 대한 얘기가 연결될 것 같아서 전사님을 소개하려고 해요. 자, 이 친구를 소개할게요. 내 이름은 렘넌트. 아니죠. 펠리칸 알티야, 알티. 우리끼리 아는 비밀이야. 자, 오늘 알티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자, 펠리칸이라는 동물은요, 너무너무 멋있게 생겼어. 어, 어느 날 미국의 저 멀리 캘리포니아라고 하는 지역에 아름답고 멋진 펠리칸들이 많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살고 있는 곳은 바다나 큰 물이 아니고 동물원, 관광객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해변가에서 살고 있었대. 어, 아직도 떠들고 있네. 떠들면 듣지 못할 텐데. 어떡하지? 계속 떠들 거야? 어? 다른 친구들도 못 듣도록? 펠리칸이 어디에 살고 있었다고? 해변에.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이 펠리칸을 보면서 와, 너무 멋있다 하면서 뭐 하냐면 먹이를 막 던져줬어요. 음, 야, 너 먹어라 그러면서 새우깡도 막 던져주고, 어, 어, 새우깡도 던져주고, 허니버터칩도 던져주고, 어, 맛있는 걸 막 던져줬어. 그러다 보니까 이 펠리칸들이 예쁘게 살도 찌고 있잖아. 인기도 엄청 좋아. 그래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 어, 야, 사람들이 던져주는 저 먹이 엄청 맛있어. 야, 우리는 가만히 뽐내주기만 하면 돼. 자, 보십시오. 나의 멋진 부리를 하면서 펠리칸이 사람들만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던져주는 먹이에 언제부턴가 길들여지기 시작했어. 그래서 사람들이 올 때만을 기다리고, 사람들이 오면 너 나올 것 없이 펠리칸이 자기가 펠리칸인 줄도 모르고 공작새인 줄 알고 막 엉덩이를 흔들고 막 어, 날개를 막 이렇게 흔드는 거야. 원래 펠리칸은 바닷속에 물고기를 잡으러 멋지게 어, 날다가 바닷물 속에 푹 들어가서 이따만한 참치도 잡아먹는 애였거든. 그런데 이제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왜? 그냥 예쁘게 이렇게 예쁜 척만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아, 맛있는 걸 막 던져줬거든. 야야, 그러니까 예쁘게만 보이면 돼. 아, 어떻게 하면 예쁘게 하지? 아, 오늘은 좀 예쁘게 좀 치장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 음, 자기가 언제 사냥을 했는지 내가 펠리칸인지도 모르고 속고 살기 시작했던 거야.
어, 그러던 어느 날 이런 멋있는 해변에 살고 있던 펠리칸들에게 엄청 큰 소식이 왔어요. 자, 이제 우리 이 해변에는요, 이 관광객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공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해변에는 들어올 수 없으니까요, 해변에 들어오지 마십시오 라고 팻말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 많던 관광객들이 떠나가고 펠리칸은 혼자 남아서 어, 배고파. 어, 어제 먹었던 그 맛있는 새우깡 이제 못 먹는 거야? 하고 배가 고프기 시작했어요. 이러다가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많은 날이 지나면서 펠리칸들은 어떻게 됐을까? 너무너무 배고파서 홀쭉해져서 죽는 놈도 나오고 깃털이 다 빠져서 어, 신음하고 있는 펠리칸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 해변가에 물가에 있었지만 이들은요 어떻게 해요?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을 바라보고 있던 해변의 관계자들이 아, 어떡하지? 아, 해변은 공사해야 되겠는데 어, 저 펠리칸들이 다 죽게 생겨가지고 어떡하면 좋아? 살려야 할 텐데 방법이 없을까? 라고 딱 생각을 하다가 방법을 찾아냈는데요. 전사님의 친구 알티를 데려왔어요. 저 멀리 산 너머에 살고 있는 바닷속에 살고 있는 나는 저 멀리에서 온 펠리칸 알티라고 해. 너희는 원래 있잖아. 지금 너희들 새우깡 먹고 살아야 될 놈들이 아니었어. 너희 펠리칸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 너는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아니? 하나님이 말이야, 너는 이, 이 바닷속에 있는 저기 저기 헤엄치고 있는 저놈 있지? 정말 맛있게 생기지 않았니? 라고 말하자 원래 있던 그 많은 무리들 펠리칸이 어머나 무서워, 저걸 어떻게 잡니? 이런 모습이 되어버렸어요. 원래 펠리칸은 사냥하는, 사냥하면 멋진 사냥의 명소들인데 어느새 길들여진 애완동물이 되어버렸던 거야. 자, 그러자 이 알티, 원래대로 자유롭게 살고 원래 만들어진 그 원리대로 살았던 알티가 그제부터 이들을 돕기 시작했어요. 자, 봐봐. 고기는 이렇게 잡는 거야. 슉 날아서 힘차게 부리를 내어 꽂는 거야 라고 알려주었어요. 처음에는 무서워하고 아니야 아니야, 우리 조금만 기다리면 사람들이 맛있는 정어리를 던져줄 건데 뭐하러 이렇게 해. 계속 속고 있던 펠리칸들은 그 알티의 말을 듣지 못하고 자꾸자꾸 거부했지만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는 알티를 따라서 사냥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누가 던져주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어, 원래 만들어진 대로 사냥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사냥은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 야, 정말 맛있는 걸 이렇게 싱싱하고 맛있는 게 있은 줄은 정말 몰랐네 하고 아, 우리가 속았었구나. 아이, 속상해. 우리는 할 수 있었어. 우리가 속았었구나. 라고 알티 한 마리 펠리칸이 많은 펠리칸을 살리게 되었어요. 오. 자, 친구들아, 이렇게 무리 여러 마리가 있다고 해서 힘이 있는 게 아니고 정말로 능력 있는 한 마리가 필요한 거야. 한 마리가 제대로 능력을 가지고 있고 제대로 한 마리가 답을 가지고 있으면 답을 모르고 놓쳐버리고 잃어버린 많은 펠리칸을 살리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이 펠리칸 알티를 통해서 중요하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자, 첫 번째, 펠리칸 무리들처럼 사람들 속에서 속고 사는 사람들처럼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만들어진 게 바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첫사람 아담 때문에 범죄하였지요. 그 문제가 무슨 문제인지 아나요? 무슨 문제지요? 어, 죄 문제, 사단 문제. 결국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렇지, 하나님 떠난 문제가 생기게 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존재, 원래 알티처럼 멋진 존재인데 우리가 사람 손에 길들여진 것처럼 사탄이는 우리를 하나님을 떠나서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원래 만들어진 원래 질서대로 살지 못하도록 그 펠리칸 자신을 잃어버린 것처럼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고 살게끔 만드는 존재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죄 가운데 빠졌기 때문에 사단이 마음대로 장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행복이 없는 사람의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사탄은 뭐라고 우리에게 계속 얘기하느냐? 야야, 원래 그렇게 사는 거야. 다 그렇게 불행하게 사는 거야. 열심히 살아봐. 노력해봐. 그러면 잘 살 수도 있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단다. 힘이 많이 세야 돼. 인기가 좋아야 해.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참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야. 이렇게 거짓말 때문에 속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요, 지금 우리 주위에도 있어요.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요, 자기가 누군지 모르고 잃어버린 상태로 살고 있는 아까 본 불쌍한 펠리칸 무리들과 같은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떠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이라는 방법을 주셨어요. 구원은 무엇인가요? 우리를 위하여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천국 가게끔 우리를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어디 나라 백성이에요?
천국 백성이에요. 또 그래서 그분은 참 선지자가 되시고요. 그분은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어떻게 하셨어요? 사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참 제사장이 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속게 만들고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속게 만들죠. 사탄 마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 그 머리를 박살내셨어요. 우리가 아까 예배 드리기 전에 어? 우리 예배 방해하는 놈을 결박했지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주신 왕적인 신분을 가지고 권세 사용하는 기도예요. 우리가 항상 이 제사장, 선지자, 왕 이걸 다 기억하면서 누구를 떠올려야 돼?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는 구원받게 돼요. 자, 여기 우리 구원받지 못한 친구 있나요? 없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 자녀인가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자녀는요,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완전 기뻐하시는 이 세상 최고 소중한 사람이거든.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매우 소중한 사람. 맞아요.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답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예요. 자, 두 번째. 우리 펠리칸 알티를 딱 기억하면서 우리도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오늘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밤나무도 상수리나무도 다 베어버려도 뭐만 남는다고? 그루터기가 남는데요. 그루터기는 나무의 밑동을 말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 그루터기만 있으면 바로 음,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새싹이 나올 수 있고 생명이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은요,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 많은 자들을 살리라고 특별히 부르신 Remnant. 따라합시다. Remnant. 하나님의 그루터기 기억해야 돼. 나는 그 새우깡 먹고 사는 펠리칸이 되면 안 돼. 나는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과 하나님이 지으신 질서대로 그런 멋있는 알티와 같은 살릴 수 있는 능력 있는 한 마리가 될 수 있어야 돼. 아멘? 아멘. 하나님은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 통해서 많은 자를 살리기를 원하세요. 오늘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내가 누군지 딱 정체성을 가져야 돼. 나는 누구다? 렘넌트다. 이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루터기 렘넌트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가지고 그 답을 가지고 많은 무리를 살릴 수 있는 한 사람이 되면 돼요. 한 사람에게서 힘이 없거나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야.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답이 없는 많은 사람을 이끌어갈 수 있어요. 아멘? 자, 전사님이 저기 부산을 가려고 하는데 부산 가려면 뭐 타고 가야 되죠? 비행기도 타고 케이티엑스도 탈 수 있고 차로도 갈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전사님이 기차를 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죠? 기차표. 그러면 기차표를 끊으러 어디로 가야 돼요? 역으로 가야 되죠? 그런데 전사님이 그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런데, 그런데 우리 정원이가 혼자 부산을 가겠다는 거야. 근데 정원이한테는 돈도 없지요. 가는 길도 모르지요. 역에서 표를 사야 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정원이 혼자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런데 전사님이 정원아 너 부산 간다고 전사님이랑 같이 가면 돼 라고 전사님이 딱 손을 잡고 끌어줬어요. 그러면 정원이 부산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전사님이 정원이를 데리고 막 달려서 부산 가지 않아도 돼요. 왜? 길을 아니까. 답을 아니까. 전도는 이런 것이에요. 전도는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실한 답을 다른 친구도 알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이 전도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하다가 너무 힘들고 나는 왜 전도가 안 돼요 전사님? 실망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전도요. 길을 알려주기만 해도 전도야. 속지 말고요. 하나님이 주신 이 미션을 붙잡고 많은 친구들을 살릴 수 있는 나는 펠리칸 알티 딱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 돼. 아, 한 사람이 중요하다고 했어. 내가 그 한 사람이 되면 돼. 딱 생각을 하고 있으면 돼. 따라합시다. 나는 복음 가진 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한 사람은 많은 사람도 도울 수 있어요. 맞아요. 자, 그런데 있잖아. 많은 사람을 돕는 한 사람이 되려면 먼저 이게 돼야 돼. 자, 읽어봅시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 시작! 항상 하나님과 깊이 소통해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는요, 해야 할 게 있어. 자, 나와 세상을 살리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돼. 그래서 그 말씀에 집중하는 렘넌트는요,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에 승리할 수 있어. 그러면 아까 펠리칸 많은 새우깡 먹던 펠리칸들이 사람 손에 길들였기 때문에 사람이 떠나니까 배고파 죽을 경우에 됐잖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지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지면요, 영원히 행복해요. 아멘?
아멘. 또요, 우리는요, 하나님과 서근서근서근 대화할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에 집중할 때 하나님과 깊은 소통을 할 수 있어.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하는 렘넌트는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내가 인도받기 때문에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나는 최고가 될 수 있어. 어? 일 등 할 수 있어. 영적인 서밋에 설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요, 우리 모든 친구들 다른 어떤 사람의 말에 길들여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친구들 그런 렘넌트 알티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전사님이 말씀 잘 들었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오늘 펠리칸 얘기해줬지요. 자, 두, 두 명의 펠리칸 얘기해줬어. 자, 펠리칸 많은 무리에 있던 아이들 생각나지요? 자, 이들은요, 이들은요, 어디에 길들여졌다 그랬지? 사람. 음. 그래서 사람이 없으면 큰일 나. 왜? 사람이 주는 먹이를 먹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한 명, 한 마리 더 소개해줬지? 펠리칸, 알티. 자, 알티는요, 사람에 길들여지지 않았어요. 원래 펠리칸의 원래대로 살았던 놈이야. 그치? 자, 이렇게 표기해줄게. 원래대로 살았던 놈이야. 누구의 손에 길들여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 손에만 길들여진 한 마리였어. 이 펠리칸 무리는요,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런데 펠리칸 렘넌트는 한 마리였어. 음. 그런데 이 한 마리의 힘이 더 컸지요. 자, 첫 번째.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펠리칸 얘기를 통해서 어떤 사람의 얘기를 했어요? 자기 자신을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 다시 말해 자신을 잃어버렸다. 이 말은 어떤 상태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였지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 다시 말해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 복음을 모르는 상태. 그치요? 복음을 모르는 상태. 자, 굶어 죽게 생긴 펠리칸들처럼 우리 인간에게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복음이 필요한 우리들에게 그 구원의 길이 되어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신가요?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지옥 갈 우리를 완전 해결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지요. 자, 두 번째. 자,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자, 이것을 알고 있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살리는 한 사람.
자, 펠리칸 알티와 같이 다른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살리는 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자, 살리는 한 사람이 되려면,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셨냐면요. 무엇하라 그랬지? 하나님과? 항상 하나님과 어떻게 해요? 소통. 자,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는요, 두 가지에 우리가 집중하자 했어. 어떤 거였지? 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려면 예배에 승리해야 해요. 그럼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지금 예배에 승리하고 있나요? 아, 하고 있는 것 같아. 두 번째, 무엇에 또 집중해야 될까? 뭐에 집중해야 되죠? 하나님과 서근서근 대화하는 거 뭐야? 그렇지. 기도에 집중하는 거. 그런데 친구들아, 기도는요 혼자 해도 되지만 또 잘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기도할 때 자꾸 까먹어. 그래서 시간을 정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정시기도라고 해. 어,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심방 갈 때마다 얘기해 줬는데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기도, 그리고 잠자기 전에 침대 위에서 하는 기도 하고 있어요? 어, 자신이 없네. 오늘 밤부터 다시 도전하기. 잠자기 전에 하는 기도, 정시기도 도전합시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야. 소통하게 되면 뭐가 생기냐면 나와 또 세상을 살리는 힘이 생기기 때문이지. 어떤 것도 힘이 없으면 승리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또 하나님께 이렇게 집중하게 되면 나의 마음과 생각에 힘이 생겨서 나와 세상을 살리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 따라합시다. 나는 살리는 한 사람 렘넌트입니다. 잊지 마세요. 한 사람이라고 해서 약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귀한 말씀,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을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다 없어져도 복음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 그런 한 사람이 되면 돼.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시대에요 살릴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내가 누군지, 나는 이런 무리들이 아니야. 나는 렘넌트, 렘넌트. 알겠지요? 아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세상 살릴 렘넌트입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유년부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두 손은 예쁘게 모으고 눈만 떠서 피피티 보면서 같이 기도합시다. 자, 준비됐어요? 자, 어느 교구가 제일 크게 기도하나 봅시다. 준비, 시작! 사랑의 하나님, 속고 살아야 했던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세상 살릴 렘넌트 되게 하심을 감사해요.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도록 예배와 기도, 전도를 방해하는 사단을 결박시켜 주세요. 아직도 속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한 사람이 되어 늘 전도를 생각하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까 저기 선생님이 제일 중요한 광고를 빼먹었어요.